휴대폰 거치대 BEST3 차별화된 기능과 성능으로 승부하는 폰 거치대. 안전하고 스마트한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신다면 주목하세요. 혹시 운전할 때 휴대폰 거치가 불편하셨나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마트폰도 척척 호환되는 UGREEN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 중력 스탠드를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중력 확장 기술로 한 손으로도 쉽게 안전하게 거치 가능하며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사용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에어 벤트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의 간편함과 튼튼한 구조에 만족하고 있답니다. 이제 UGREEN 휴대폰 거치대로 더욱 안전하게 운전하세요. 360도 회전으로 시야를 사로잡으세요. 운전 중 휴대폰 고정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시야각 조절이 어렵다면 SEAMETAL 자동차 대시보드 전화 거치대를 만나보세요. 3에서 7인치 모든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즉시 해제 버튼과 180도 회전 기능으로 다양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세로와 가로 보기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운전 중에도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 뛰어나고 딱 맞는다고 평합니다. 이 제품 덕분에 더욱 안전한 드라이빙이 가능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지금 SEAMETAL로 안전한 드라이빙을 완성해보세요. 자동 잠금 기능과 완벽한 핸드폰 홀더를 경험해보세요. 운전 중 휴대폰이 자꾸 떨어지거나 호환성 문제로 고민이신가요? 두꺼운 케이스도 사용하고 계신가요? UGREEN 차량용 휴대폰 홀더는 중력 디자인을 통해 드라이빙 중에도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4.7, 7.2인치 모든 기종과 호환되며 다양한 통풍구와 두꺼운 케이스에도 완벽하게 맞습니다. 360도 회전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은 내일 차에 설치해 보려고요라며 만족을 표하고 고정구가 단단해서 좋아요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UGREEN 홀더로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